함정 카드 같은 애야. 왜냐면 이제 위연이 잘 뚫려요. 그 라인이. 좀 지력 높은 캐릭한테 그냥 쫙 뚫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위연이 좀 함정 캐릭이고 유표에서 나머지 애들은 뭐 스탯에 그 스탯만큼의 능력치를 해주는 애들 대부분. 네, 끝났죠? 제발. 아, 붙어라 좀. 아, 이거 하나. 우린 성을 포기하겠다. 그렇지. 그리고 이제 성도로 갈 거예요. 그죠? 게이드. 바로 들어가면. 오, 얘 누구야? 너 누구니? 맹달. 장임, 형도형. 형도형이 일로 왔네. 엄한. 뭐야, 휴전했어? 아, 휴전했네요. 휴전했네. 우리한테 오네. 장기전 들어가겠네요. 자, 라인은 이렇게 세웁니다. 강주랑 여기 한만. 야자네요. 자, 맹달이 어떻게 움직이려나? 아, 밀고 오네. 아, 밀렸다. 이대로 계속 오면은 맹달군 전멸이에요. 내 거 좌익이 많이 까이긴 하는데 괜찮아요. 저쪽은 엄청 까이고 있어. 이겼죠? 거의 내가 1000을 더 깎았는데 장임이 성도에 있네요. 아, 이러면 들어가기 좀 부담스러운데 한번 들어가 보자. 성도는 좀 공략하기 힘든 성이에요. 여기는 입구가 너무 좁아서 다행히 장임이 병력 보시면 보병, 궁병, 기병만 하나 있네요. 대장만 기병이고. 내고 까다 끝나겠는데. 이렇게 화살 맞아서 병력 많이 줄 땐 이제 그냥 펼쳐버리는 거야. 내구나 까다가 내구도 다 못 갔다.
이럴 땐 여기다 라인 하나 세우고 어쩔 수 없어. 이쪽이 움직여야지 뭐. 장임은 또, 이쪽은 또 엄한이네. 병력 싸움 좀 해줄까요? 기병이지. 여기에 너무 밀집들이 돼 있어서 <laughs> 부담스럽네, 여기. 조금 풀어야겠어. 엄한. 세 번 때리면은 1000씩 따네. 한 번 할 때마다 대충 한 350? 이제 한 가지 팁이 하나 있는데, 이 병력을, 총병력을 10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이제 사기치가 101 뭐 이렇게 되는 그런 장수를 하나 만들어. 그럼 그 장수는 딱 대장에 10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더 이상 병력이 줄지 않습니다. 무적이 돼요. 그리고 이제 전투를 계속하는 거야. 퇴각도 안 돼. 여포 멸망. 그럼 무적 캐릭을 만들어서 하면요, 그냥 그걸로 계속 전투하면서, 수녀가 들어왔습니다. 아, 또 내정 캐릭이 <laughs> 들어왔어. 수녀가 들어왔네요. 아, 이 무슨 일이지 이게? 좀 답답한데.
4200. 내정만 죽살나게 하겠네. 유표 내정은 거의 끝났어요. 유표 내정은 거의 끝났고, 이제 지금 제가 원소한테 보냈거든요. 지금 원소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조만간 유표랑 원소가 붙던지 아니면 여기 다 먹고 얘랑 싸우던지 할 텐데, 그럼 이제 어? 원술이? 너 뭐냐? 누가 했길래? 기령, 원술, 장훈. 야, 얘 뭐야? 원윤, 유훈. 뭐 별거 없는데? 근데 이렇게 잘 싸운단 말이야? 감령, 유비, 관우장비. 관우장비가 <laughs> 씨, 저기 묶여서 그렇구나. 아니, 저거는 지속 때문은 원술이 져요. 3600. 엄안이 98인가 그래요. 거의 뭐 서왕, 그 서왕이란다. 조인급이거든요. 조인급이기 때문에. 와, 원수 2만 더 가져가라.